자, 이번 영상에서는 더 스타라이트 오픈 전에 꼭 알아야 되는 핵심 정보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저에게는 너무나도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고요. 자, 지금부터 오픈전 더 스타라이트 핵심 정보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이 영상은 개발자 노트 영상을 참고한 거고요. 제 개인적인 생각이 많이 담겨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로 가치 보존입니다. 자, 일단 가치 보존을 하기 위해서 고등급의 스킬 북이나 무기 방어구를 유료로 판매를 하지 않는다고 해요. 근데 사실 이거는 너무나도 당연한 얘기죠. 요즘 어느 린라이크 신작 게임 중에서 스킬 북이나 무기 방어구를 유료로 판매합니까? 만약에 이거를 유료로 판매를 한다 그러면은 진짜 욕을 엄청나게 먹거든요. 그리고 게임이 일찍 망해요. 그렇기 때문에 뭐 당연한 얘기를 좀 대단한 얘기 하듯이 얘기하는 게 좀 뭔가 애매합니다. 그리고 이 점이 제일 중요한데, 만약에 이 약속을 제대로 지킬 거다 그러면은 유료 장신구가 나오면 안 돼요. 여기 보시면 유료로 판매하지 않는다고 했는데 만약에 캐시 장신구가 나온다 그러면은 지금 이분들은 거짓말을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얘기를 지키려면은 캐시 장신구가 절대 나오면 안 돼요. 근데 지금 불안한 게 뭐냐면은 여기 고등급 스킬 북, 무기 방어구, 근데 장신구가 안 써있어요. 분명 장신구 장비도 있을 텐데 장신구 얘기가 없는 거 보니까 아마 캐시 장신구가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요거는 좀 어그로를 끄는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이제 게임의 핵심 아이템들은 필드, 월드보스, 파티 던전 등 다양한 컨텐츠에서 획득한다고 합니다. 요것도 뭐 사실 당연한 얘기인데 이렇게 얘기하는 게 좀 웃기긴 해요. 그리고 PVP가 가능한 던전인 별의 낙원, 그러니까 인터 던전이죠. 여기서는 높은 확률로 더 좋은 아이템을 획득한다고 합니다. 이것도 뭐 당연한 얘기이고, 자, 두 번째는 작업장입니다. 자, 작업장 차단. 사실 이거는 지키기가 좀 힘들지 않을까 싶어요. 왜냐면은 작업장이 막으려고 해도 진짜 막기가 힘든 게 작업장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사실 100% 지키기는 정말 어렵다고 볼 수가 있고, 그래도 요 근래 오픈한 뱀피르 같은 경우는 확실히 작업장이 타게임보다는 별로 없어요. 물론 아예 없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작업장이 진짜 없긴 합니다. 뱀피르가 작업장을 잘 잡는 것도 있지만 이제 거래소 판매 등록을 위해서는 본인 인증 요것 때문에 작업장을 잘 막은 듯해요. 그래서 더 스타라이트도 요런 시스템을 좀 도입을 하면은 그래도 작업장을 좀 잘 막지 않을까 싶어요. 여기 보면은 본인 인증 강화가 있기 때문에 요것만 잘해도 작업장을 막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는 공평한 성장 기회 제공입니다. 자, 특정 세력, 요거는 이제 라인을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특정 세력의 고착화 완화하기 위한 방법을 얘기하는데, 지금 여기서 좀 애매한 얘기를 하고 있어요. 지금 여기 보시면은 모든 보스는 지정된 일자와 시간에 맞춰서 등장합니다. 언제든지 누구나 현황판으로 확인할 수가 있고요. 스케줄 시스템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누구나 보스에 도전할 수 있는 공평한 환경을 만들었다고 하는데, 이게 특정 세력 고착화 재미반감이랑 무슨 상관이 있는지 전혀 모르겠어요. 만약에 필드 보스가 있는 곳을 안전지대로 만들어준다, 그러면은 당연히 특정 세력이 이제 보스를 차지하지 못하는데, 뭐 그런 것도 아니고 그냥 스케줄표 알려줬다고 이 고착화를 반감할 수 있다? 그런 것도 아니고 특정 세력의 고착화를 완화할 수 있다? 이거는 솔직히 말도 안 되는 얘기죠. 근데 사실 보스 독점은 릴라이크 게임에서 당연한 얘기긴 해요. 라인분들이 현질을 해가지고 더 높은 스펙으로 보스 독점하는 거 릴라이크에서 당연한 얘기인 게 합니다. 뭐 릴라이크 게임을 안 하신 분들은 모르겠지만 많이 하신 분들은 당연히 알겠죠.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은 이걸 특정 세력 고착화 방지라고 얘기하는 게 전혀 말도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 제가 봤을 땐 할 얘기가 없어가지고 그냥 끼워 넣은 느낌? 요거는 이제 절대 특정 세력 고착화 완화하기 위한 방법은 절대 아닙니다. 근데 게임 오픈 후에 뭐 어떻게 시스템이 나올지는 몰라요. 진짜 유저들이 많이 다들 잡을 수 있게 그런 시스템을 도입할 수 있지만 지금 이 설명을 봤을 때는 전혀 아닙니다. 그래서 이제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고 있고요. 자, 그리고 월드보스 기여도를 바탕으로 보상 제공합니다. 이것도 당연한 얘기이고, 그래도 좋은 거는 막타 보상이 있어요. 요거는 이제 중립 유저분들에게도 희망이 있기 때문에 공평한 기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또 다른 내용을 보시면은 충돌 처리 각 콘텐츠마다 전략적으로 도입 여부를 결정하고 있습니다. 아씨, 이것도 뭐 중요한 얘기일 수도 있는데, 이게 막 컨텐츠 좀 애매하거든요. 얼마나 할 얘기가 없으면은 이런 얘기를 하나 싶기도 해요. 근데 충돌 처리 아씨 중요하긴 한데 뭔가 솔직히 좀 애매합니다. 그냥 할 얘기 없어서 하는 느낌이기도 해요. 자, 다음으로 몬스터 도감 그리고 주화상점이죠. 일단 몬스터 도감이 굉장히 편리하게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몬스터를 잡을 때마다 특정 도감이 채워지는 게 아니라 지역 몬스터를 잡으면은 그 지역 모든 몬스터 도감을 채울 수 있는 요런 아이템이 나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공용 정수 시스템이라고 하는데, 사실 이제 낮은 몬스터 도감을 채울 때는 그 낮은 몬스터를 잡아가면서 도감을 채워하는데, 이거는 동일 지역 몬스터만 잡으면 되기 때문에 경손실을 방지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이런 편의성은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원래 다른 게임 같은 경우는 이런 편의성은 게임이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난 후에 패치를 해주는데, 이거는 오픈 때 바로 적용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정말 좋은 점은 보스 도감 역시 일반 몬스터와 동일한 정수를 사용할 수 있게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반 몬스터를 잡아서 보스 도감을 또 채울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보스를 잡지 못하는 무소과금 입장에서는 굉장히 좋은 시스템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보스 도감 채우려면은 많은 정수가 필요하긴 하겠지만 그래도 없는 것보다는 낫기 때문에 이 시스템은 정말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 자, 다음으로 교환상점. 교환상점에서 사용하는 주화 같은 경우는 이제 던전, 영광의 섬, 길드 활동, 업적 등등 각종 컨텐츠를 플레이하면서 얻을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주화로는 영웅 등급의 탈것, 무기, 방어구 교환할 수가 있고요. 지금 여기 보시면은 아바타 소환권도 있거든요. 그래서 영웅 아바타도 얻을 수가 있죠. 자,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 획득 난이도예요. 이 주화를 과연 쉽게 얻을 수 있냐, 어렵게 얻냐 요거인데, 영웅 등급을 사실 쉽게 주진 않기 때문에 얻는 난이도가 굉장히 빡세다고 생각합니다. 사실 다른 게임은 몇 달을 모아도 하나 살까 말까예요. 그렇기 때문에 더 스타라이트도 좀 난이도가 좀 세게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그나마 희망이 있다는 건 지금 10,000개죠. 교환 주화가 10,000개밖에 필요하지 않아요. 다른 게임 보면은 막 75만 개, 60만 개 이런 식으로 필요하거든요. 근데 지금 이 게임은 10,000개밖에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그나마 희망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확실한 거는 게임 오픈 후에 봐야 되기 때문에 이거는 게임 오픈 후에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다음으로 강화 실패 확률 보정. 이것도 정말 필요하죠. 보시면은 실패 시 단계 하락을 제거하고 성공 확률을 추가로 제공. 사실 이런 확률 보정 시스템도 게임 오픈 후 한참 지나고 유저들이 진짜 해달라 해달라 해야 간신히 해줄까 말까 한 시스템이에요. 근데 오픈부터 해주기 때문에 요거는 정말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강화 실패 시 단계 하락을 제거하고 성공 확률을 추가로 부여하여 부정적인 경험을 줄이고 지속 성장을 할 기회를 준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더 스타라이트는 PC로도 플레이 가능하기 때문에 PC로 플레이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쿠폰번호, 요거는 이제 오픈 후에 입력하면 되니까 게임 오픈 후에 입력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더 스타라이트 오픈 전에 꼭 알아야 하는 핵심 정보를 알아보았는데요. 뭐 사실 어느 게임이나 다 있는 시스템이에요. 그래도 알아두면은 나쁘지 않은 시스템이니까 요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근데 조금 불안한 게 있다면은 지금 영상 내용을 보면은 뭐 좋은 것도 있기는 하지만 다 당연한 얘기를 뭔가 있는 듯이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얼마나 내세울 게 없으면은 진짜 당연한 얘기를 이렇게 얘기하는 게 조금 불안하긴 합니다. 그래도 확실한 거는 게임 오픈 후에 확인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 게임 재밌게 해보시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저도 게임 오픈하면은 더 스타라이트 플레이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무과금으로 또 좋은 영상 올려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꼬뇽!